노란색 돌 아래 검은색 기단이 있죠. 저 부분이 예수님 당시의 회당터예요. 그런데 주후 일 세기 때 이스라엘에 엄청 큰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때 검은색으로 지었던 회당은 다 무너지고 다시 회당이 세워집니다. 성경에 어떤 백부장이 예수님께 와서 내 하인이 어떻게 해요? 병들었습니다. 고쳐주세요 했더니 예수님이 가려고 했죠. 그런데 갑자기 그 백부장은요, 아닙니다. 주님 가실 필요 없어요. 어떻게 해요? 말씀만 하소서. 나도 군인을 이끄는 장군입니다. 나도 말로 명령합니다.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이 백부장이 누구냐 그랬더니 어, 이 백, 많은 사람들이요, 저 백부장은 우리 회당을 지어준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아마 그 백부장은요, 어, 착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마치 일제치하 시대 때 학대했던 일본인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조선 사람들을 그래도 친근감 있게 해줬던 일본 사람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배자로서의 로마인, 그렇지만은 회당을 지어줄 정도로 뭔가 친숙한, 유대인들에게 친숙하게 했던 백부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의 믿음을 보고 이만한 믿음을 찾기가 어렵도다라고 예수님이 칭찬을 하시잖아요. 그런 백부장이요, 여기서 예수님을 만나고 로마로 돌아가서 전도를 한 거예요. 로마가 갑자기 그냥 뒤집어 엎어진 게 아닙니다. 여기에 왔던 많은 군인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수도 있고 예수님의 그 행적들을 들은 적이 많아요. 그래서 믿음이 생겨갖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갔을 때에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역자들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로마의 군인들은요, 시민이라고 할 때에는 아주 강력한 힘이 있는 사람, 정치적인 힘이 있고 재산도 많은 사람들이에요. 귀족 출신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님이 여기서 말씀을 전하셨어요. 정말요. 진짜 예수님이 말씀 전한 가버나움 회당이 여기 맞습니다. 자, 돌아보시면 아마 이사야서를 여기서 읽으셨을 것 같아요.
제가 서 있는 이 자리, 예, 여기가 중심이고, 어, 여자분들 다 나가세요. 나가세요. 회당은 여자 못 들어와요. 나가세요. <laughs> 지금도 회당은요, 여자가 못 들어와요. 지금도요. 남녀 칠세 부동석이에요. 그래서 남자만이 회당에 들어와요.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래서 요즘 회당도요, 가면은요, 여자들은 추워도 회당 바깥에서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들어요. 바깥에 있어요. 안에 못 들어가요. 네. 근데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여자들이 먼저 자유함을 얻었어요. 남자 여자가 평등하게 된 거예요. 졌어요. 마을을 이루고 사는데 먼저 회당을 지었습니다. 이제 거기가 이제 기도하는 장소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의 회당은 그냥 마을 회관이에요. 그렇지만 그 이후에는 디아스포라로 흩어졌을 때는 종교의 중심지가 되고, 이제 회당장이 종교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게 이제 랍비가 되는 거죠. 선생이 이제 지금은 계속적으로 회당의 종교 지도자가 됩니다. 지금의 목사님 같은 신분들이 돼버린 거예요. 과거에는 선생이요 였던 것이 지금은 목사님 이런 말로 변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회당에서는 랍비가 종교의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회당에 가면은 이 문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성전이 무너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이 없어요. 지금 회당은요. 대신 이 회당이 여기에 커다란 캐비넷이 있어요. 캐비넷 아시죠? 장롱. 장롱이 있고 그 장롱 안에 성경의 두루마리가 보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회당의 중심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어디요? 성경 말씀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각 회당마다 캐비넷이 있고 말씀의 두루마리가 있고, 그 말씀의 두루마리를 꺼내서 여기 테이블에서 펼쳐서 읽는 것이 보통 회당 예배입니다. 근데 요즘은요, 최신 회당은 교회하고 똑같아요. 교회를 따라해요. 아침에 가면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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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요. 찬양을 하는 거예요. 찬양도 하고, 원래 회당 예배는 말씀 읽고 회당장이 강론을 합니다. 그 기도하고 끝이에요. 근데 지금은 기독교 예배하고 스타일이 똑같아졌어요. 찬양하고 그리고 말씀 선포하고 기도하고. 네, 똑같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회당이 우리를 따라와요. 자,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처음에는 어디서 말씀을 전하셨죠?
회당에서 전하셨습니다. 그때의 말씀을 전한 설교는요, 아주 단순했어요. 케리그마라고 해서 나는 예수의 제자다. 나는 예수를 보았고 그의 삶을 안다. 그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났고 나사렛에서 자랐고 그리고 광야에서 세례를 받고 우리와 같이 생활을 했다. 그리고 그는 우리가 보는 앞에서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하지만 그 억울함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너희들을 위해서 죽었다. 피 흘려 주셨다. 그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그 예수를 믿으라. 그때 회당에 있는 사람 유대인들이요, 아멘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회당이 뭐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습니다.